내리기 직전 느닷없이 소형 비행기가 진입합니다. 여객기는 놀란 듯 다시 급상승하면서 이륙해 가까스로 충돌을 피했는데요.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지금 항공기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승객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국 시카고 국제공항에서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객기가 활주로에 착륙을 시도하는 모습인데요. 내리기 직전 느닷없이 소형 비행기가 진입합니다. 여객기는 놀란 듯 다시 급상승하면서 이륙해 가까스로 충돌을 피했는데요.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동네 교차로도 아니고 저렇게 큰 공항에서 어떻게 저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지금 영상 보시면요. 지금 이 여객기가 가까스로 저 소형 항공기를 피했습니다.
그렇죠.
기장의 이 빠른 판단 대처 능력이 매우 돋보인다고 볼 수 있는데 상황을 보니까 이 소형 제트기가 공항 측의 허가를 받지 않고 무단으로 착륙을 시도한 겁니다.
아, 저 소형 작은 제트기가요? 아하.
네, 지금 이제 관제사 측에서도 재빠르게 저 소형 항공기에게 당장 방향을 틀어야 된다 이렇게 다급한 목소리도 들려왔는데 지금 이번 상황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어떻게 진입을 저 소형 제트기가 할 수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이 필요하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말 큰 사고 또 대형 인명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던 아찔한 사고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이런 항공기와 관련된 사고들이 계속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계속 있죠. 지금 뭐 불나고 불시착하고 매번 지금 그 소식 저희도 전해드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어떤 항공 안전 시스템이라던가 공항의 운영 시스템 자체에 어떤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뭔가 너무 안일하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지점이라 한 번 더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저 소형 제트기는 누구 건지 갑자기 궁금한데 거기까지는 아직 확인된 건 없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 부분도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허가 없이 입국한 부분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책임 소재 가릴 필요 있어 보입니다.
네. 만약에 개인 전용기인데 저렇게 함부로 막 운영한 거면 저 주인도 누군지 굉장히 논란에 휩싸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